예, 1000명이 넘어가는 순간 임채연님 1등 다시 들어오셨네요. 김종영님 <laughs> 1000명이 넘어가는 순간 버퍼링으로 끊겨가지고 다시 들어왔습니다. 다시. 예. 아, 아까 겨우 1000명 넘겼는데 다시 1000명을 또 예, 예, 도전해야 돼요. 아까비. 예, 정말 아깝습니다. 끊겼어요. 제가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끝낼 때는 정시로 끝내야 되는데 이렇게 강제로 끊기면 안 되죠. 어찌하스까. 예. 다 집에 가슈. 다시 놀러옴. 일본 여행 중에 시청하시는 분도 계시네요. 재입고 되나요? 영박이? 그렇습니다. 판결 선고될 때 반드시 재입고 됩니다. 아, 어찌하스까. 예. 아, 1000명 이야기 하면서 약간, 예, 뭐, 부정 탔어. 아, 1000명 돌파! 이런 이야기 하니까 유튜브에서 놀라가지고 <laughs> 끊어버렸나봐요. 예, 이 1000명 이야기 안 해야 되겠어요. 예. 보성이 고향이신 분. 저 근데 보성 아니고 목포인데요. 목포 고향입니다. 부정 탔어요. 부정 탔어. 예, 미스터 황님 반갑습니다. 예, 블루님, 초수님, 오, 독일 사세요. 이야, 독일에서 시차가 안 맞을 텐데요. 지금 몇 시죠? 이야, 반갑습니다. 에서도 이렇게 많이들 들어오시고, 예, 전라도 사투리시죠? 제가 전라도 목포입니다. 근데 평상시에는 잘 안 쓰는데 약간의 맛 사투리가 있어요. 예, 누가 꼭 공격한 것 같아요. 누가 공격하겠어요? 뭐 설마. <clears throat> 순주님 목포 가보고 싶습니다. 네, 손영원 의원님이 말씀하신 거기에 좀 볼만합니다. 유엔에서 내려다보면 볼만한 내용 벌어버리고 자기들만 열심히 보려고, 독점하려고 그 아름다운 것을 우리 손영원님이 막으신 거죠. 아, 독일 새벽인데 잠이 안 오시군요. 초수미님. 아, 독일이 지금 새벽이네요. 오, 설마 사람 잡는답니다. 버퍼링 심해요. 처가가 영암이라서 목포 자주. 얼큰하니님 반갑습니다. 예.
예, 일단 한 대까지 보고요. 또 버퍼링이 심하면 바로 중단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10시 40분 방송 준비를 해야 되고 하니까. 말이 끊겨요? 아, 채널방이 두 개. 예. 북두꺼비님 반갑습니다. 광주에서 오셨군요. 비금도에서 오신 분, 아, 고향이 비금도이신가 봐요. 예. 예, 목포 밑에 보면 섬이 굉장히 많은데요. 신안군에 하이장산 비금도초, 비금도초 하이장산, 비금도초 하이장산 이 네 개 섬이 있어요. 그 중에 하의도가 바로 김대중 대통령이 태어나신 곳이죠. 아리아리님 비금도. 예. 그래서 비금도에 사시는 분들은 비금도초 하이장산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지 기분 좋아했어요. 근데 하의도가 고향이신 김대중 대통령의 후예들은 하이장산 비금도초, 하이장산 비금도초 이렇게 또 주장을 하죠. 이 네 개 섬이 연결돼 있어요. 서로 아주 가까이 붙어 있죠. <clears throat> 오늘 10시 40분 YTN 뉴스 나이트에 출연을 합니다. 밤에 잠 못 주무시는 분들을 위해서 밤에 방송을 주로 밤에 이제 늦은 예. 오늘 MB 석방을 맞이하여 곳곳에서 저보고 와달라 그래가지고 예. 아, 근데 피곤하긴 한데요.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댓글창 보면서 이야기하니까 재밌네요. <clears throat> 법비서가 왜 그럴까? 버퍼링 비서가 왜 그럴까요? <clears throat> 네. 우라통 치밀어요. 클라라님 많이 우라통 치미시죠? <clears throat> 감당님, 무한체력. 사실은 제가 체력이 별로 좋지 않은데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하는 게 재밌어가지고 이게 피곤하지가 않네요. 약간 몸은 피곤한데 마음은 편합니다. 유전무죄, 무전유죄. MB가 석방된 거 보면 역시 <clears throat> 유전무죄, 무전유죄가 떠오르죠. <clears throat> 아, 화면에서 거리를 두라고요. 예, 지금 기술자인 시사타파님이 자기 방송을 하고 있어가지고 아마 연결이 잘 안 될 거예요. 근데 여기 들어오신 분들은 시사타파 TV에는 이제 안 들어가시는 분들이신가 보구나. 하긴 근데 오늘 같은 날은 MB가 석방돼서 풀려나가지고 너무 열받아서 사실은 이 법조계 뉴스가 더 땡기는 그런 날이죠. <clears throat> 시사타파님이 도움을 주시는데 그분은 9시 반부터 시사타파 TV를 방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마 지금 전화 연결이 안 되실 거예요. 예, 클란다 클라라님, 예, 저는 저녁 먹었고요. 저녁 못 먹었으면 제가 이거 못하죠. 배고파가지고. <clears throat> 아, 장윤아님, 여러분 바둑 천재 이세돌, 아, 이세돌이가 비금도 출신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유명해졌죠. 비금도가 그래서 유명해졌어요. 신안군 비금도. <clears throat> 아, 카메라를 멀리 하세요라고 하셨는데, 아, 10시부터 합니다. Hi. 여기 제가 있는 카페는 YTN 상암동 YTN 1층 로비에 있는 카페입니다. 주박이 때문에 열받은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예, 열받아요. 예, 열받으신 분들은 이 댓글창에라도 열받는다고 이야기 쓰시고, 그러면 <clears throat> 스트레스가 조금씩 떨어지는 거죠. 예. 이 방송 보면서 같이 수다 떨고 댓글로 뭐 열받아요 쓰는 게 여러 명이 모여가지고 막 수다 떠는 거랑 비슷한 거잖아요. 예. 주진우 기자도 열받아가지고 아까 저한테 전화 왔어요. 판사님 어떡해요? <laughs> 예. 아, 시사타파는 10시부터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예, 이런 유튜브는 의무감에서 하면 못합니다. 의무감 가지고 하면은 재미없어요. 부담스럽기만 하죠. 근데 제가 좀 유튜브가 좀 편한 거는 이 유튜브에서 제가 약간 말을 버벅거리거나 좀 아마추어식으로 진행을 해도 다들 좋아하시니까, 그게 더 매력이라고 하시니까 저는 정말 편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이런 정규 방송국에서 이제 출연하게 되면은 굉장히 조심스러워요. 말 한마디 한마디 조심스럽고 또 그러다 보니까 긴장이 많이 조금씩 되고 뭐 약간 피곤하죠. 예. <clears throat> 하지만 여기 유튜브는 즐기는 거니까요. 이은성님, 예, 즐기는 거죠. 뒤에 카페 분위기 좋죠? 마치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카페에 모여서 차 한잔 마시면서 수다 떠는 그런 분위기죠. 자, 저는 녹차 라떼를 시켜서, 아, 녹차 라떼는 아니지. 그린티 라떼라고 시키죠. 보통 카페 라떼 많이들 시키시는데 저는 카페 라떼보다는 녹차 라떼, 그린티 라떼를 좀 더 좋아해가지고, 예. <clears throat> 주로 아메리카노, 카페 라떼 이런 거 많이 시키시죠? 예.
<laughs> 녹차 라떼 하니까 녹조 라떼. 아, 그러네. 녹차 라떼, 녹조 라떼 아닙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녹조 라떼 비슷하네. 색깔이. 여러분, 찻잔에 녹조 꼈습니다. 녹조. 녹조 라떼. 제가 녹조 라떼를 마셨네요, 오늘. 녹조가 낀 이 4대강 보 철거 빨리 해야 되고, 4대강도 빨리 원상복구를 시켜야 될 텐데. <clears throat> 헤이즐러 한 잔 하셨네요. 신도덕님. 고맙습니다. 명박 라떼. 명박 라떼도 있고. 하긴 우리가, 아, 그러네. 우리가 술집에서 왜 술 한잔 하면서 안주 씹는다고, 안주. 노가리, 옛날에 노가리라는 안주가 되게 유명했어요. 노가리 안주. 노가리 안주가 노태우를 말하거든요. 노태우. 술 한잔 하면서 이 MB 까고 하면은 이게 이제, 이렇게 안주거리잖아요. 안주거리. 차 한잔 하면서 이 MB를 안주로 삼으면은 이게 바로 뭔가요? 명박 라떼가 되겠습니다. 명박 라떼. 아까 어떤 분이 명박 라떼 이야기하셨는데, 제가 오늘 마신 이 그린티 라떼를 녹조 라떼 만든 명박 라떼, 명박이 명박 라떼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갈아서 마시세요. 열받으신 분들. 예. 갈아가지고 마시세요. <laughs> 또는 쥐포를 딱 만들어서, 아, 쥐포도 딱 어울리네. 예, 노가리가, 노태우 안주였다면은 쥐포는 이제 MB, 예. 쥐를 갖다가 꽉 눌러가지고 쥐포를 만들어서 쥐포가 명발라떼. 아, 이거 괜찮네요. 참 아이디어가 참 좋으세요, 다들. 저는 그런 건 생각도 못 하는데. 어떻게 하면은 그런 쥐포 이런 거, 명박라떼 이런 거, 아이디어가 탁 떠오르시는 건가요? 신기하세요. 예. 박근혜 안주는 뭐죠? 그네.
그러고 보니까 지금 시간이 10시 다 돼가는 것 같은데요. 예, 여기가 10시에 문을 닫거든요. 그래서 이제 슬슬 헤어져야 될 시간이 되는 것 같아요. 예, 여기 카페가 10시에 문을 닫기 때문에 이제 꺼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시 들어가는 날을 기다리면서 우리가 풀려났다가 다시 들어가면 고통이 두 배가 된다고 합니다. <laughs> 우리가 그걸 보려고 보석 허가된 거 아닌가 이렇게 싶은데요. 자, 카페가 문을 닫을 시간이 됐기 때문에 이제 헤어져야 될 시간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슬슬 헤어지시죠. 예, 이제 인사 마지막 하겠습니다. YTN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YTN 뉴스에서 YTN 뉴스 10시 40분 이후에 뵙겠습니다. 안녕. 예, 쉬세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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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화이팅. 안녕. 안녕. 근데 끄는 데가 어디지? 요건가?